와, 기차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
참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르게 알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여름 성경학교 시작해볼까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요라고 큰 소리로 외쳐보아요.
외쳐보아요.
하나, 둘, 셋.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요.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요. 네. 여름 성경학교에 오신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박수 한번 쳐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 아직 못 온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이 빨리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으로 먼저 이천이십사 년도 여름 성경학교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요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로 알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은 것인지 말씀으로 듣고 배우는 시간이에요. 우리 예쁘게 두 손 모으고 사도신경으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배웠던 찬양인데요. 생명의 떡 예수님 찬양하겠습니다.
생명의 떡 먹어보세요. 다시는 배고프지 않아요. 생명의 떡 먹어보세요. 하나님 주신 영원한 양식. 생명의 떡 우리 예수님 영원한 생명 그로부터 오네.
생명의 떡 우리 예수님 영원한 생명 그로부터 오네. 생명의 떡 먹어보세요. 다시는 배고프지 않아요. 생명의 떡 먹어보세요. 하나님 주신 영원한 양식. 생명의 떡 우리 예수님 영원한 생명 그로부터 오네. 생명의 떡 우리 예수님 영원한 생명 그로부터 오네. 영원한 생명 그로부터 오네.
네, 성경학교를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앉아서 두 손도 모으고 같이 기도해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손꼽아 기다렸던 성경학교 첫째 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좋은 날씨와 환경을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조금 더 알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주셔서 정말로 감사해요. 이 시간이 정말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함, 예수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시고 정말로 그 삶을 소망하면서 우리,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의 믿음을 통하여서 어, 마음밭에 어, 정말 그 씨앗이 견고히 뿌려지고 뿌리, 뿌리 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네.
성경학교 첫째 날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지도 집사님 능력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전해주시는 말씀 저희가 잘 듣고 따르고 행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또한 우리 아가들을 위해 애쓰고 계시는 선생님들에게도 사랑의 수고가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어, 예수님의 마음으로 성경학교 기간 우리 아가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해주세요.
네.
어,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치는 시간까지 안전하고 즐겁게 우리 친구들이 함께할 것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할 것을 믿사오며 언제나 함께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네, 말씀 듣겠습니다. 아직 친구들이 많이 안 와서 아쉬운데요. 우리 오늘 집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안 보고 인사해서 여러분들도 안 하시는 거죠. <laughs> 자, 보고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게도 이것이 있지요. <laughs> 저도 남부럽지 않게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이 마이크 괜찮으려나 모르겠네. 마이크를 막고 볼게요.
이런 반응 기다렸어요. <laughs> 자, 오늘 우리 성경학교 첫날인데 어, 우리 친구들이 아직 멀어서 못 온 친구도 있고 많이 못 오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우리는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부모님들 집중하여 주시고 우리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과, 오늘 우리가 일과를 할 텐데 뭘까요? 읽어볼까요? 시작. 네. 오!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가 어딜까요? 기차역이라고 적혀있죠. <laughs> 화, 화곡역은 아니고 기차역입니다. 네, 기, 우리 기차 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기차 타본 친구 있나요? 기차. 기차. 오, 기차를 타본 친구들은 우리 아마 기차를 다 잘 알 것 같아요. 기차를 타려면 우리는 기차역으로 가야 되고 기차가 있는 곳으로 가야 해요. 기차가 달려갑니다. 기차는 어디로 달려갈까요? 어디 위로 갈까요? 기차가 일반 자동차가 다니는 일반 달릴 수 있을까요? 자전거로 달릴 수 있을까요? 그러면 우리 승용차들이 기찻길 위로 달릴 수 있을까요? 네, 기차는 기찻길로만 달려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 우리 아가들 좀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기차는 오직 기찻길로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 계속 말씀을 들으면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일들을 들으면서 우리가 배워왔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과연 어떻게 하나님 길을 갈 수 있을지 오늘은 제가 특별히 조금 준비했습니다. 조금 준비했습니다. 조금. 많이는 아니고 자, 제가 바구니를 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벳새다 공원에서 말씀을 전하고 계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너무 열정적으로 전하시고 듣는 사람도 정말로 지겨운 줄 모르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다 보니까 어느새 저녁 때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물었어요. 빌립에게, 빌립이 이렇게 벳새다에 사는 사람이라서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려면 어떻게 먹일 수 있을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이 빌립이라는 예수님, 그렇게 먹이려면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가요. 이 많은 사람들 먹이려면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가요. 그렇게 하면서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안드레라고 하는 제자가 안드레라고 하는 제자가 예수님, 죄송합니다. 어떤 아이가 도시락을 가지고 왔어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왔는데 이걸로 이 사람들을 먹이기는 너무나 역부족입니다. 너무나 부족해요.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예수님께서 나에게 가져오라고 도시락을 해서 예수님께 전달을 해드렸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 도시락을 가지고 축복 기도를 하신 후에 이제 사람들에게 나눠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제자들은 음식을 나눠줬어요. 음식을 나눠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였는데 많은 사람들이 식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너무나도 맛있게, 배부르게. 이렇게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많은 사람이 먹는 것도 놀라운 일인데 얼만큼 남았을까요? 도시, 도시락에 남을 수 있을까요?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기적이에요. 사람들은 너무나도 놀랐죠. 너무나도 놀라서 아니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구길래 이런 말씀에는 오천 명이 먹었다고 그렇게 표기되어 있어요. 남자들만, 남자 성인들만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뭐 어린아이들도 여자들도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기적, 우리는 믿을 수밖에 없는, 네, 우리는 어, 야, 그게 가능해? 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일곱 가지 기적을 보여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병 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이 기적에 들어가 있어요. 사람들은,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야, 우리가 저 사람을 왕으로 삼으면 우리는 절대 굶을 일은 없겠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기적을 보였었던 이유는, 어머, 죄송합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보여주셨던 이유는 내가 누군지, 예수님 자신이 누군지를 드러내는 일이었거든요. 드러내는 일이었는데 사람들은 관심이 없었어요. 오직 먹는 거에만 관심이 있었고, 저 사람을 우리가 왕으로 삼으면 우린 정말로 행복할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 사람을 왕으로 삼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의도는 전혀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마음을 알고 그 자리를 떠나셨어요. 떠나시고 다음 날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께 말씀합니다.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우리의 왕이 되어주십시오라고 얘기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은 나의 기적을 보고 온 것이 아니라 어제 먹은 떡, 너희들이 배불리 먹은 떡을 생각해서 나에게 왔구나. 내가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내게 오는 자는, 우리 오늘 말씀 읽었었죠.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하고 나를 믿는 자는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자신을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나를 내게 오는 자는 영원히 배고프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본인의 존재를 알려주시는 거였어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아, 저 사람 정말로 왕 삼으면 우리 너무 좋을 거야 라고 했지만 예수님은 정작 그런 분이 아니셨던 거예요. 자, 우리 오늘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보이나요? 글자 보이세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오늘 제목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세요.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자녀들에게 예수님만 바라보고 따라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해 주시고 옆에서 계속 너가 가야 할 길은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야 라고 그렇게 알려주시는 우리 부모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 한번 어, 이게 뭔가요? 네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배는 불러요. 육신의 몸은 우리가 밥을 먹으면 배로, 배는 부르지만 우리가 하나님 양식을 먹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는 우리의 영혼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반드시 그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부모님들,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신앙을 물려주시는 부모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참 고맙습니다. 우리의 생명 되시고 우리의 영원한 양식 되셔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결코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믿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평생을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 나아간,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걷고 하나님 영원히 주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양육할 때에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 서는 믿음으로 우리 자녀들을 양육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광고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성경학교 첫날이에요. 그죠? 오늘은 우리가 열 시에 정식으로 열 시에 시작했고 사십 분부터 찬양을 시작했습니다. 내일은 열한 시 십 분에, 우리가 보통 열한 시 이십 분 주일에 하는데 십 분 당겨서 열한 시 십 분부터 우리가 찬양을 들어갈 테니까 어, 기억하셔서 시간 안에 오셔서 함께, 한 명이 찬양하는 거하고 우리 여럿이 찬양하는 거하고 다르거든요. 힘이 더 나니까 시간에 맞춰서 오시면 우리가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광고 하나 더 드리는 거는 성경학교 기간 동안은 제가 이거를 나눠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월 가정 예배지 받아서 체크를 했었는데 이번 여름 성경학교 칠월 한 달 동안은 일, 이, 삼, 사과 해서 이게 나갈 겁니다. 이게 우리 말씀과 함께 묵상하는 어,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들, 그리고 묵상해서 기도하는 거, 기도 내용까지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받아가시고 빠듯하지만 내일은 이과가 나갈 거예요. 그러면 일, 이과를 일주일 동안 하셔서 잘 챙겨주시면 마지막에 하신 분들은 이렇게 시상을 가정예배지 시상하듯이 했습니다. 광고 또 있습니까? 우리 성경 요절 암송 우리 신현 학생님 나오셔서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으라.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주기도문 송으로 예배를 마치고 그 다음 오늘 부장선생님 나오셔서 오늘 진행을 말씀해 주실 겁니다. 주기도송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